대부분 옷을 고를 때 어떻게 하시나요? 온라인이라면 나에게 어울릴 것 같은 옷을 장바구니에 담거나 좋아하는 디자인이나 스타일의 옷을 구매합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옷을 입어보고 거울에 비친 내 모습에 만족을 한다면 지갑을 열게 됩니다. 혹시 집도 이렇게 고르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예라면 이것이 바로 내가 사는 아파트가 오르지 않는 이유입니다. 단순하게 개인적인 기호나 판단만으로 집을 매수하게 되면 그만큼 부동산 주택시장의 흐름과 소비자의 기호를 이해하지 못한 선택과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옷이라는 것은 그 옷을 입고자 하는 사람의 취향이나 성별, 그리고 직업과 연령에 따라서 선호하는 옷이 다르게 됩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서 선호하는 옷의 가격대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옷을 파는 사람들은 상황에 맞게 어떤 옷이 가장 잘 팔릴까를 항상 고민합니다. 같은 옷이지만 판매자와 소비자는 다른 관점에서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부동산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판매자의 마인드로 매수를 해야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투자의 목적인 경우 소비자인 고객에게 매도를 하여 이익을 창출해야 하기 때문에 판매자의 입장에서 소비자의 기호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는 실거주 목적으로 매수를 할 때도 적용됩니다. 평생 그 집에서 산다고 하더라도 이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언젠가는 그 집을 물려받은 자식들이 새로운 고객에게 매도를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 상당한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와 같이 주택을 취득하면 지역에 관계없이 무조건 상승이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리고 지역 편차에 따라서 취득한 금액 또는 분양받은 금액 이하의 양도를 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웬만하면 분양가에 항상 플러스 프리미엄이 붙지만 입지에 따라서는 마이너스 피가 나올 수도 있기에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 지역의 특성에 맞게 소비자의 계층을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민들의 연령대, 소득 수준, 자녀의 취학 시기 등을 분석해서 평형과 입지를 골라야 합니다. 보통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는 시기에는 소형 아파트가 그 가치를 발하지만 주택 경기가 회복되거나 경기가 호황이 되면 대형 아파트의 기대심리가 살아납니다.
서울이나 지방 가운데 위치가 좋거나 소득 수준이 높은 계층 또는 가족 구성원이 많은 실수요자라면 대형 평수의 아파트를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부동산 초보자들에게 간단하게 다섯 가지 정도 팁을 드리겠습니다. 초보가 아니신 투자를 잘 하고 계신 분들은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아파트 단지 규모를 고려해야 합니다. 세대수가 천 세대 이상이면 대형단지이고 오백 세대 이상이면 중대형단지에 속하므로 오백 세대 이상인 아파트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세대가 많으면 많을수록 주변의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파트 건설회사도 판단 기준에 포함시키세요. 유명 브랜드의 아파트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매수자들은 더 비싼 가격 또는 분양가에서 값을 더 지불하더라도 대형업체의 이름 있는 브랜드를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엘에이치 아파트 이름을 시공건설사 브랜드 이름으로 변경하고 시세가 상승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위 환경 및 입지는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아파트를 선택할 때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교육 여건을 우선시합니다. 제반 사항이 조금 불리하더라도 교육 환경이 좋은 곳이라면 가치가 있게 마련입니다. 초중고의 학군이 우수하거나 주변에 유명한 학원 등이 있는 경우에는 많은 수요가 예상되고 이에 따라 추후 발생되는 가격 상승의 요인이 됩니다. 이외에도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이 근접해 있으면 주변이 함께 발달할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재래시장, 대형마트, 금융기관, 공공기관 등이 가까이 있으면 여러가지로 편리합니다. 건축연도가 삼십 년 이상이 되었고 저밀도 아파트로 대지지분과 건축 용적률이 높고 주변의 편의시설이 우수한 지역이라면 재건축 대상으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재건축 사업의 안전진단, 추진위원회 설립, 조합 설립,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등의 여러 단계로 장기간 진행되지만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간다면 단기간에도 많은 가치의 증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공매를 활용한다면 일반 매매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집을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입찰 전에 기본적인 공부는 필수로 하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권리분석과 철저한 시세조사는 필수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부동산 투자를 희망하는 혹자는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느 곳에 투자를 하면 좋을까요? 하지만 어느 곳을 선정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그런 부동산을 선택할 수 있는 시야를 갖는 것과 실천력이 더 중요합니다. 억 단위의 돈을 주변의 말만 듣고 덥석 투자를 한다 해도 매수 매도 타이밍의 결정과 투자의 책임은 오롯이 본인에게 있습니다. 소비자가 아닌 판매자의 시선으로 부동산을 바라본다면 내가 사는 아파트는 오르지 않고 주변의 다른 아파트만 오르는 소식에 기분이 다운되고 미치겠네 하는 마음은 줄어들 것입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